우여곡절 끝에 재개발 정비 사업을 진행한 팔달8구역이 다음 달 매교역 푸르지오 SK뷰로 첫 입주를 시작합니다. 지난 10일 매교역 푸르지오 SK뷰 사전점검 현장입니다. 과거의 낙후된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팔달8구역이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매교역 푸르지오 SK뷰는 지하 2층, 지상 20층, 3,603가구 규모로 약 1만 2천 가구 미니 신도시로 거듭나는 매교역 일대 첫 번째 입주단지가 되었습니다. 눈여겨볼 것은 조경입니다. 중앙광장 형식이 아닌 중정식의 공원 배치를 택했다는 것입니다. 동과 동 사이에 하나씩 마련된 정원은 수원 8경을 모티브로 하여 20여 가지의 테마로 조성되어 다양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동 구조 자체가 병렬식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단지 광장이 있는 형태가 아니고 중정이 그 동과 동 사이마다 테마로서 자리 잡는 형태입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테마를 더 즐길 수 있겠죠.
실내에는 전용 5구 타입과 같은 소형 면적의 평수도 방 3개와 욕실 2개를 갖추고 있어 입주민들의 만족스럽다는 평입니다.
5구가 24평, 25평 정도인데도 꽤나 쓸모있는 공간이 많이 게스트룸처럼도 이용할 수 있고 뭐 드레스룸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잘 나와 있어요.
매교역 푸르지오 SK뷰로 거듭난 팔달8구역 재개발 정비 사업은 우여곡절이 적지 않았습니다. 2020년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이후 부동산 경기 침체가 되면서 사업 추진이 지지부진했었지만 12년 만에 재개발이 마무리되면서 다음 달 입주라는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 조합원들을 만나봤는데 너무 잘했다고 좋아해 주시고 너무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7월 29일 입주하는데 문제 없도록 남은 일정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벌써부터 매교역 대장아파트로 손꼽히는 매교역 푸르지오 SK뷰는 오는 7월 29일 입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